살아계신 하나님, 오늘도 예배드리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드려지는 예배 기뻐 받아주시고 하나님께 온전히 집중하는 시간 되게 해주세요. 딴 생각하지 않게 해주시고 장난치지 않게 해주세요. 오늘 하나님을 더 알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하는 시간 되게 도와주세요. 나의 주인 되신 하나님께 항상 순종하고 감사하는 마음 잊지 않는 유년부 친구들 되게 해주시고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게 해주세요. 항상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해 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가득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가득 당신과 함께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예수님 은혜가 가득 가득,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 한 주간도 잘들 지내셨나요? 여러분들 지금 혹시 학교에서 시험을 보시나요? 받아쓰기라든지 학교에서 어려운 수학 시험이라든지 이런 학교를 다니면서 시험을 보고 계신가요? 저도 지금 아직은 이제 학생의 신분이어서 학교를 다니면서 열심히 공부를 하고 있는데 이제 곧 저도 학기말고사라는 이제 기말고사를 보게 됩니다. 그래서 문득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여러분이 얼마나 공부하는 게 얼마나 힘들고 또 쉽지 않다는 그 사실을 저도 잘 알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공부할 때 또 우리가 시험을 볼 때 하나님께, 하나님, 공부할 때 집중할 수 있게 해주세요. 공부하는 것들이 내 기억 속에 오래오래 남게 해주세요. 그래서 하나님, 내가 공부 열심히 해서 정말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그런 삶이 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한다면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우리에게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늘의 지혜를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시험하니까 이런 생각이 또 드는데요. 혹시 여러분들은 이런 경험이 있으신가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시험을 보는데, 아, 분명히 이 한 문제 내가 분명히 봤는데 답을 모르겠어요. 아, 나 이거 분명히 봤는데, 내가 어젯밤에 분명히 이걸 공부를 했는데 왜 갑자기 생각이 안 나지? 이러한 경험들이 있나요? 저는 이러한 경험들도 정말 많이 있었습니다. 아니면 여러분들이 길을 가는데 갑자기 화장실이 엄청 급하다든지요. 이런 경험들 여러분 혹시 있으셨나요? 저는 얼마 전에 밖에서 아주 시원하고 맛있는 커피를, 이제 덥잖아요. 그래서 밖에 나가서 사서 먹었습니다. 근데 커피가 너무 맛있어가지고 제가 2잔이나 사서 먹었어요. 그리고 이제 집으로 가야지 하면서 이제 집으로 돌아가는데 갑자기 화장실이 갑자기 너무너무 가고 싶은 거예요. 커피를 2잔이나 마셨으니까요. 그래서 막 빠르게 집으로 막 가는데, 근데 여러분, 화장실이 정말 정말 급한 상태가 되면은 여러분 뛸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제가 장담하는데 화장실이 정말 급한 사람은 뛸 수가 없습니다. 막 진짜 큰일이 난 거예요. 집까지는 걸어서 한 20분은 더 걸어가야 되는데 못 뛰어요. 근처에 들어갈 수 있는 화장실이 달려있는 건물들도 없고 또 지나다니는 사람들도 많고, 그런데 하필 집까지 가는 신호등은 왜 하필 그 시간마다 다 걸리는지. 자, 만약 여러분들이라면 제가 말씀드린 이런 상황 속에, 이런 상황처럼 아주 난처하고 아주 어려운 그런 상황에 처해 있을 때 여러분들이라면 어떻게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시나요? 우리 요 질문들을 잠시 잘 생각해 두고 우리 오늘의 말씀을 먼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말씀은 출애굽기 2장 23절 하반절 말씀입니다. 우리 말씀이 조금 길지만 우리 큰 목소리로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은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부르짖으니 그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된지라. 출애굽기 2장 23절 하반절 말씀. 아멘. 자, 오늘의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 들어가 살게 된 때에, 그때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땅에 들어가서 살 때 처음에는 애굽 왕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환영해주고 우리 사이좋게 지내자 라고 말하며 정말 사이좋게 잘 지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흐르고 흐르고 오랜 시간이 흐르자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잘해주었던 이 애굽 왕이 죽게 되고 또 다른 사람이 애굽의 왕으로 세워졌어요. 그런데 이 새롭게 세워진 이 왕은 이스라엘 사람들을 정말 정말 못되게 굴었습니다. 너무 싫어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아주 못되게 굴었는데요. 이게 처음에는 그냥 그러려니 했는데 시간이 지나고 날이 갈수록 이 괴롭힘의 정도가 점점 심해지고 더더욱 심해지면서 결국 이 새로운 애굽 왕은 이스라엘 사람들을 노예로 부려서 다스리기까지 시작했습니다. 자, 여러분, 노예. 노예는 뭐 하는 사람이죠? 맞습니다. 정말 일만 하는 사람이에요. 노예에 대한 정의는 이렇습니다. 사람으로서의 인격을 인정받지 못하고 상품이나 가축, 짐승, 가축이나 짐승과 같이 취급되는 자유가 없는 신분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애굽 땅에서 노예 생활을 하기 시작했는데요. 이 기간이 자그마치 400년 동안이나 노예의 모습, 종의 모습으로 그렇게 살았다고 합니다. 성경에는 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엄한 일을 시켰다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정말 위험하고 어렵고 힘들고 무서운 일들을 이스라엘 사람들을 통해서 시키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노예의 삶을 살아가는 이스라엘 사람들은 고통스러웠을까요? 즐거웠을까요? 맞아요. 당연히 엄청 엄청 고통스러웠을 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 속에서 발견해야 할 놀라운 사실이 한 가지 있습니다. 바로 이 이스라엘 사람들은 약 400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노예로서 힘들게 생활을 하면서도 하나님께는 기도하지를 않았습니다. 왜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노예로 사는 것에 적응하기 시작했거든요. 정말 이상하죠? 자, 여러분, 노예로 사는 게 약 400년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400년이 시간이 절대 짧은 시간이 아니죠. 그러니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노예로 사는 게 너무너무 오래되다 보니까 이제 익숙해지고 견딜만 하고 또한 새로운 희망을 포기하게 되는 것이었어요. 그런데 그렇게 긴 노예 생활을 하는 도중 이 애굽의 왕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더 힘들게, 더 고된 일을 시키기 시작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때가 되어서야 너무너무 고통스럽고 너무너무 힘드니까 그때가 돼서야 하나님께 기도해야겠다, 정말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해야겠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노예로 사는 것을 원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아주 풍족하고 풍요로운 저 가나안 땅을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 준비해 주셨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노예로 살아가는 것에 익숙해지기 시작했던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노예로서 살아가는 것이 아닌 정말 대우받는 사람으로서 살게 하시기 위해, 그들을 살려주시기 위해 이스라엘 백성들을 더욱 힘든 일을 통해 하나님께 기도하게 만드신 거예요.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 시간 제가 축복하기는 하나님께 기도하고 또 기도대로 응답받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저와 우리 유년부 모두의 기도를 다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전지전능, 모든 것들을 다 아시고 모든 일을 하실 수 있는 분이시며 또한 어디에도 계신 그러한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의 기도를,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목소리를 다 듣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언제 어디서나 어려운 일이 생길 때 하나님께 기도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모든 문제들, 어떠한 어려움들 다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방법으로 해결해 주실 것입니다.
자, 아까의 이야기를 마저 말씀드리자면 화장실이 너무 급했던 제가 처음으로 가장 먼저 했었던 행동은 바로 집으로 빨리 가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화장실이 정말 급했던 저는 뛸 수조차 없었어요. 그래서 그 다음으로 생각했던 방법은 근처의 화장실을 재빠르게 찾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화장실은커녕 건물이 존재하지 않는 그러한 도로변이었어요. 저는 정말 그때 식은땀이 막 나고 어쩔 줄을 모르는데 그 순간 하나님께 기도해야겠다는 아주 절실한 생각이 머릿속을 스쳐 지나갔습니다. 그래서 저는 신호를 기다리며 눈을 감고 아주 짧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저 좀 도와주세요. 그리고 눈을 떠보니 신호가 바뀌어져 있었어요. 그래서 신호등을 건너고 다음 신호등을 기다리는 그때에 제 뒤에서 빵 소리가 들렸습니다. 아주 익숙한 차량 한 대가 제 앞에 서더니 운전석의 창문이 쓱 내려지고 차를 타고 집에 가고 있던 저희 누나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차에 탄 저는 누나에게 이렇게 부탁했어요. 누나, 내가 화장실이 급하니 아주 빨리 집에 갔으면 좋겠어. 그런데 여러분, 정말 놀라운 점은요. 차를 탄 순간부터 차가 집에 도착할 때까지 차가 멈춰섰던 적이 단 한 번도 없었다는 사실입니다. 제가 차를 탄 이후 정말 기도를 하고 누나를 만나서 차를 타고 집에 가는 그 순간부터 신호가 단 한 번도 막히지 않고 집에 무사히 도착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은 영원히 저와 여러분, 우리 유년부 모두에게 놀랍고 또 좋은 계획을, 정말 완벽한 계획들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기도하게 하시는 우리들의 모든 상황 가운데 여러분 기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경험하는, 기도함으로 하나님께 응답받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말씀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오늘의 말씀 가운데에서 우리들에게 닥쳐오는 어떠한 어렵고 해결할 수 없을 것만 같은 그런 어려운 상황들 속에 하나님 우리로 하여금 기도할 수 있는 상황이었음을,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상황임을 기억하게 하시고 또 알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이 시간 함께하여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이제부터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곳에서 어떤 어려움과 어떤 문제들을 만날지라도 우리가 그 문제 앞에 당황하고 우리들의 방법으로 우리들의 생각으로 해결하려고 하는 것이 아닌 가장 놀라운 일을 가지신, 가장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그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우리 유년부 친구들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방법을 이루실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또 증거해내는 귀한 유년부 친구들의 삶이 되도록 한 사람 한 사람 가운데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